안녕하세요. 점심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점심 먹고 이제 조금 refresh 돼가지고 오후 세션도 재밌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세션은 삼성전자 안에서 수많은 개발자가 사용하고 있는 내부 DevOps 플랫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제 소개를 드리면 제 이름은 김경희이고요. 저는 이전에 SK C&C라는 회사를 다녔었어요. 그래서 이 회사가 이제 SI 회사여서 주로 하이닉스 프로젝트를 했었고요. 뭐 예전에는 legacy 시스템을 public cloud로 전환하는 프로젝트도 했었고, 가장 마지막에는 SK 하이닉스 클라우드 플랫폼을 구축하고 운영하는 업무를 했었습니다. 지금은 삼성전자 안에서 DS 부문의 DevOps 플랫폼을 구축하고 잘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는 이런 순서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삼성전자 안에 내부 개발자 플랫폼에 대해서 조금 소개드리고요. 그 개발 플랫폼을 만들 때 CI/CD부터 DevSecOps까지 어떤 고민을 하면서 만들었는지 조금 이야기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삼성전자 안에는 내부 개발자 플랫폼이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어요. CDAP, PDAP, AHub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눈 이유가 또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가장 큰 이유가 제가 이 회사에 왔을 때 가장 놀랐던 부분 중 하나가 이 회사에 개발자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또 그냥 시스템 개발자뿐만 아니라 그냥 현업에서도 자기 업무를 위해서 개발하시는 분도 많고요. 또 데이터 분석을 하는 분도 많습니다. 근데 이제 개발자가 많은 만큼 이게 개발자의 실력도 굉장히 다르고요. 또 원하는 요구사항도 되게 다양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개발자 플랫폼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이걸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방법은 약간 사용자 타겟을 좀 나누어서 플랫폼을 구축하는 방식을 선택했어요. 그래서 먼저 Citizen DevOps 플랫폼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약간 개발 경험이 좀 적은 개발자들도 어플리케이션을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도록 만든 DevOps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local PC에서 개발 환경 구성 없이 웹 IDE로 10분 만에 개발하고 운영을 할 수 있도록 플랫폼을 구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저희가 PDAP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PDAP은 Pro DevOps, 그래서 뭐 큰 대규모 시스템을 운영한다던가 아니면 좀 개발 경험이 많은 프로 개발자들을 위한 DevOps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프로 개발자들이 쓰는 만큼 프로 개발자는 원하는 되게 다양한 기능이 많고요. 또 자기가 customizing 하고 싶은 부분도 많아서 저희가 PDAP을 만들 때는 조금 다양한 기능에 초점을 맞추어서 만들었습니다. 또 반면에 CDAP은 좀 쉽고 빠른 부분에 조금 초점을 맞춰서 만들었고요. 그래서 PDAP 같은 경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기능을 설명할 수가 있어요. 크게 CI/CD 기능과 observability 기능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각 이제 CI/CD와 Observability 크게 두 개로 나누긴 하지만 그 밑에 되게 기능이 다양하고요. 또 사용자가 뭐 설정을 바꿀 수 있는 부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는 AHub라는 걸 만들었어요. 뭐 외부 오픈소스를 쓴다던가 아니면 내부 패키지, Docker, 뭐 Helm 차트 같은 거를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는 서비스이고요. 거기다가 여기다 또 보안 취약점 점검까지 좀 쉽게 할 수 있는 Artifactory 서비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플랫폼으로 구성을 했고요. 이 플랫폼을 통해서 저희가 DevOps부터 Observability, Security까지 통합을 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션에서는 이 플랫폼을 다 설명드리긴 어려워서 그 가운데 이제 PDAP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이제 앞서 말씀드린 플랫폼의 전체 기능 map이에요. 저희가 뭐 개발 stack부터 build 배포, 뭐 운영까지 전 과정에 걸쳐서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요. 또 제가 사용자 타겟별로 플랫폼을 좀 나누긴 했는데 저희가 내부적으로는 tool을 공유해서 쓰기도 하고요. 서로가 서로의 기능을 활용하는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이라이트 된 부분이 좀 오늘 설명드릴 부분이고요. 좀 PDAP의 일부 기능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build 배포하는 기능도 있고, 뭐 template을 제공하기도 하고, 또 multi cluster처럼 GSLB 기반으로 여러 클러스터에 배포하는 기능도 있고요. 또 DevSecOps 기능으로 보안 점검하는 기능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뒤에서 조금 더 설명드리게요. 그래서 PDAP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드리면 PDAP은 일단 pro DevOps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그 특징을 조금 설명하면 일단 먼저 다양한 인프라 환경을 지원하고 있어요. Kubernetes뿐만 아니라 VM 등 다양한 인프라에 build 배포하고 모니터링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어요. 또 이제 선택한 배포 인프라와 개발 stack에 맞춰서 저희가 여러 개발 template을 제공하고 있고요. 이 template을 이용해서 사용자가 좀 쉽게 개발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PDAP의 가장 큰 특징은 다양한 방식을 지원한다는 거예요. Jenkins나 GitHub Action 아니면 Helm 등 사용자가 원하는 방식을 선택할 수 있어요. 자신의 상황에 맞게 그 방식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 또 PDAP 같은 경우는 뭐 build 스크립트나 배포 manifest 같은 거는 다 Git으로 올리고 있어서 사용자가 자신의 뭐 시스템의 상황에 맞게 마음껏 customiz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여기 UI 화면이 지금 PDAP 실제 화면이에요. 그래서 자기 시스템을 구성하는 여러 어플리케이션을 한 번에 볼 수가 있고요. 또 상태도 확인할 수 있고, 또 저희가 여러 tool을 사용하고 있어서 각 tool로 연결할 수 있는 링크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삼성전자 안에 수많은 시스템이 이 PDAP을 이용해서 build 배포하고 이제 모니터링까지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아서 어떤 식으로 좀 제공하는지 스텝별로 좀 나누어 봤는데요. 사실 PDApp은 사용자가 기능을 여러 개를 선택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 뭐 모니터링 기능만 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예를 들어서 build부터 배포까지 또 그리고 모니터링까지 모든 기능을 사용한다고 하면은 저희가 이런 스텝으로 생성을 합니다. 자, Git repository를 생성하고요. 자신이 원하는 template 소스를 저희가 생성을 합니다. 그리고 CI 파이프라인을 생성하고 또 CI 파이프라인은 Jenkins나 GitHub Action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또 배포 방식도 여러 가지여서 선택을 할 수 있고 그 선택한 배포 방식에 맞춰서 저희가 모니터링 환경까지 자동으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각 스텝별로 저희가 챗봇을 통해서 또는 SMS를 통해서 알림을 주고 있고 챗봇을 통해서 이 실행까지 할 수 있는 구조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지금 PDApp을 구축하고 운영하고 있는데 이제 사실 구축할 때 여러 가지 고민도 있었고 문제도 많았어요. 그래서 그 고민이나 문제를 조금 더 설명해 보면요. 첫 번째 고민은 저희 회사 내부에는 인프라 환경이 굉장히 다양하다는 문제가 있었어요. 예를 들면은 저희는 그 managed K8s 서비스가 별도로 있어요. 그래서 그 서비스에서 namespace 단위로 이제 자원을 받아서 쓰시는 분도 계세요. 또 혹은 아니면 아예 Kubernetes 클러스터를 구축해서 쓰시는 분도 있고요. 또 VM을 쓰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내부 개발자 플랫폼을 쓰면은 Git부터 뭐 Artifactory 그리고 뭐 CI/CD 모니터링, 뭐 인프라 자원 할당까지 이제 통으로 제공하는데 저희는 이렇게 통으로 제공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예를 들면 어떤 사용자는 아, 저는 뭐 이미 구축한 클러스터가 있어요. 이걸 거기다 그냥 붙여서만 쓸 수 없는지 아니면 VM만 붙여서 쓸 수 없는지 이렇게 요구하시는 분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이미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에 그냥 모니터링 기능만 좀 사용할 수 없을까요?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통으로 좀 서비스를 제공하기보다는 각각의 IDP 서비스를 다 분리해서 사용자가 원하는 기능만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구성을 했냐. 저희가 Kubernetes 환경 같은 경우는 사용자가 어떤 Kubernetes 환경을 가져오더라도 내부 DevOps 플랫폼을 쓸 수 있도록 지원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인프라를 등록하는 과정을 넣었어요. 사용자가 자기가 갖고 있는 클러스터나 아니면 namespace 정보 그리고 또 아무나 이제 배포를 하고 자원을 사용하면 안 되니까 그 service account 토큰을 플랫폼에 등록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등록된 토큰 정보를 가지고 플랫폼은 클러스터로 K8s API를 호출하는 형태로 구축을 했습니다.
여기에 추가 개선한 부분은 저희가 K8s API를 호출할 때 한쪽으로 몰아서 중앙화한 점이 있어요. 저희가 플랫폼을 구성하는 서비스가 굉장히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서비스에서 각각 API를 호출하다 보니까 로직도 좀 중복이 되고 토큰 관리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 K8s API를 호출하는 하나의 microservice를 별도로 두었고요. 그리고 또 다른 문제는 사용자가 가져오는 클러스터 환경의 버전이 되게 굉장히 달랐어요. 뭐 어디는 뭐 1.19를 쓰고요. 또 어디는 1.30을 30을 쓰거나 이렇게 버전이 굉장히 다양해서 저희가 그 버전에 맞춰서 resource도 좀 변경해주고 설정도 변경하면서 API를 바꿔줘야 됐어요. 그렇다 보니까 저희가 그 버전에 맞춰서 API 변화 관리를 이제 한 곳에서 할 수 있어서 되게 편리한 장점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고민은 저희가 DevOps 플랫폼에서 resource를 배포하고 상태를 조회할 때 K8s API를 호출해서 생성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했어요. 저희의 플랫폼을 쓰는 사용자가 점점 늘어났고요. 그리고 저기 어디 이상한 데는 pod를 한 3,500개를 배포해서 쓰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API 호출 빈도가 증가했고요. 그리고 안에 클러스터 안에 API 서버에 부하가 발생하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부하를 줄이기 위해서 선택한 방법이 K8s API와 Prometheus API를 같이 쓰는 방식을 선택했어요. K8s API로 호출하고 있던 일부분을 Prometheus API로 변경을 했고요. 그래서 한 번의 query로 여러 어플리케이션의 상태를 조회하도록 바꿨습니다. 또 Prometheus가 이미 pull해온 metric 정보로 상태를 조회하니까 API 서버 호출 수도 줄었고요. 그래서 부하를 조금 줄일 수 있는 효과가 있었어요. 이걸 진행하면서 같이 뭐 UI 단에서 불필요한 호출도 같이 제거를 했고요. 뭐 사실 더 좋은 방법이 많을 텐데 뭐 API 서버에 resource를 추가한다던가 아니면 설정을 최적화하는 방법도 있는데 저희는 저희 내부에는 인프라 부서가 좀 별도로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어서 저희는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 안에서 최대한으로 개선을 적용했습니다. 두 번째 고민, 아, 세 번째 고민입니다. 저희 사내 환경은 Kubernetes 배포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여전히 VM 배포도 굉장히 많아요. 어떤 어플리케이션은 VM을 배포해야 좀 성능이 나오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VM 배포를 해야 되는데 여기 그림 보면은 그 진격의 거인 보신 분 있나요? 진격의 거인에 나오는 그 괴물과 그 성벽을 저희가 패러디한 건데 저희 내부 그 플랫폼을 홍보하려고 저희가 웹툰을 만들어서 홍보를 했어요. 그 웹툰 만들 때 그 진격의 거인에 나오는 성벽을 좀 패러디했어요. 저희 사내 환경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정말 망이 되게 촘촘히 되어 있고요. 그래서 VM 접속 자체가 쉽지가 않고 또 인터넷 망이 아예 안 되는 곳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환경에서 수동 배포를 하려다 보니까 오류 발생도 많고 또 이력 관리도 어렵고 추적도 어려운 그런 문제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해결한 방법은 Ansible 기반으로 VM 배포 서비스를 하는 거였어요. 사실 초기에는 그냥 Jenkins 안에다가 그 CD 호출하는 부분을 추가를 했어요. 그래서 CD 호출을 하면 Ansible AWX로 배포를 실행하는 형태로 만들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그냥 설정만 살짝 바꿔서 배포를 하고 싶은 경우에도 build를 해야 됐고, 또 뭐 Python 같은 경우는 build 과정이 불필요한데도 CI tool을 쓰는 좀 이상한 환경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밑에 이렇게 세 단계로 조금 개선을 적용했어요. 첫 번째는 build와 배포를 완전히 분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CI가 완료되면 webhook을 받아서 CD를 실행하는 형태로 분리를 했고요. 두 번째는 이런 케이스가 있었어요. VM이 100대가 있는데 어떤 날은 뭐 20대만 배포를 하면 되고 어떤 날은 100대 전부를 배포해야 되는 이런 케이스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VM 배포를 할 때 조금 유연하게 배포를 제공하자라고 해서 사용자가 VM 배포할 VM 타겟을 UI나 ChatOps에서 선택을 할 수 있게 만듭니다. 그리고 VM 호스트별로 그래서 저희가 job을 별도로 실행하게 만들었고요. 다만 이렇게 하니까 저희가 이제 호스트별로 job이 생기니까 그 job들을 일일이 확인해야 되는 문제가 있어서 요거는 저희 플랫폼 안에서 전체 호스트 리스트를 주고 한 번에 상태를 확인할 수 있도록 UI를 제공해서 풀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Ansible 기반의 장애 처리 액션 자동화 기능입니다. 이거는 VM 서비스에 장애가 발생했을 때 저희가 쉽게 사용자가 처리할 수 있도록 만든 기능 중 하나인데요. 예를 들면은 새벽 3시에 이제 장애가 발생했을 때 제가 지금 서울 살고 있는데 저희 근무지가 동탄이에요. 그러면 제가 동탄까지 달려가는 시간이 1시간 반이 걸리는데 이미 장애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시급한 상황에 제가 이 처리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사용자가 그냥 챗봇을 이용해서 장애 처리를 할 수 있도록 기능을 만들었어요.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장애가 감지가 되면은 챗봇으로 알림을 줍니다. 그럼 사용자는 챗봇에서 그 알림을 확인하고 사용자가 장애 처리 액션을 실행해요. 그러면 그 장애 액션에 맞는 복구 시나리오 아니면은 재시도 시나리오가 Ansible을 통해서 실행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능을 통해서 사용자가 그 장애 대응할 수 있는 속도가 확 늘어나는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 고민인데요. 사실 사용자가 많다 보니까 여러 가지 방식을 사실 요구를 하셨어요. 그래서 요즘 도구도 엄청 많고 라이브러리도 많아서 저희가 매번 사실 표준화된 그 build 환경을 제공하기가 어렵더라고요. 또 Windows build 같은 경우는 그 버전별로 저희가 에이전트를 꾸려줘야 되는데 저희가 매번 그 표준화된 스펙을 정의하는 것도 어렵고 또 저희의 resource도 한정되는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GitHub Action을 연계하는 방식으로 해결을 했습니다.
다만 저희 사내에는 GitHub hosted runner가 지원이 안 돼요. 그래서 self-hosted runner 기반으로 사용자가 꾸리면 저희가 그 runner 기반으로 workflow YAML을 만들고 secret을 자동으로 생성하는 식으로 연계를 했습니다. 두 번째는 K8s job cron job 서비스예요. 여기 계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 cron job 서비스를 K8s job cron job을 쓰면은 굉장히 편리한 걸 알 거예요. 뭐 scaling도 편하고 스케줄 설정도 편하고 또 자원 측면에서도 사실 batch 서비스를 계속 띄워놓는 것보다 필요할 때 돌게 만드는 게 더 편리한 걸 아실 거예요. 근데 저희 내부에서 데이터 분석을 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은데 또 데이터를 다루기 위해서 ETL을 개발한다던가 아니면은 batch 서비스로 뭐 mailing을 하거나 아니면 데이터 전처리를 하는 그런 batch 서비스들을 많이 만드시는데 그런 사용자들이 사실 이런 K8s job cron job을 만드는 걸 좀 어려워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조금 편리하고 간편하게 서비스를 만들어서 사용자가 쉽게 배포할 수 있도록 아예 서비스를 별도로 만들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또 어플리케이션 하나 개발할 때 그냥 front backend만 개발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tool들을 많이 쓰시잖아요. 뭐 Airflow든 아니면 RabbitMQ 아니면 좀 쉽게 띄어서 DB를 쓴다던가 이런 tool들을 많이 쓰는데 사용자가 이런 tool을 직접 배포를 어려워해서 저희가 Helm 차트 기반으로 template을 제공하고요. 사용자는 value YAML에 있는 설정만 약간 변경해서 손쉽게 배포할 수 있는 Helm 기반의 배포 서비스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플랫폼에서 쓰고 있는 Prometheus나 Kibana, Grafana 같은 것도 다 이 배포 기능을 이용해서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DevSecOps인데요. 요즘 하도 보안 사고가 많이 터져가지고 보안이 점점 더 많이 중요해졌죠. 근데 이제 개발자가 사실 개발하면서 보안까지 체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DevSecOps를 좀 구축을 해서 개발자가 미리 보안 위협을 좀 인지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소스 코드 안에 API 키나 아니면 비밀번호 같은 게 들어가 있으면 그게 탈취되는 순간 바로 보안 사고가 터지잖아요. 그래서 소스 코드 안에 민감 정보를 점검할 수 있는 기능을 또 만들었고요. 또 코드 품질 점검도 하고 또 오픈소스 취약점 점검도 만들었습니다. 오픈소스 하나를 쓰더라도 그 밑에 종속된 여러 가지 라이브러리가 같이 딸려오는데 그 딸려온 라이브러리 안에서 취약점이 발견되면은 개발자가 그거를 또 인지하고 조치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걸 자동화해서 오픈소스 취약점 점검도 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희가 기능을 만들 때 기존에 쓰고 있는 build 파이프라인을 수정하는 게 아니라 별도로 아예 공용 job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사용자가 기존에 쓰고 있는 build 스크립트를 수정하지 않아도 그냥, 그리고 또 환경 설정을 번거롭게 하지 않아도 클릭만으로 손쉽게 보안 점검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여기 밑에 보시면은 저희 화면이고요. 그냥 체크해서 실행만 하면은 바로 소스 점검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두었어요.
그래서 더 나아가서 여기 secret 안전 배포나 컨테이너 안에 이제 뭐 취약점을 스캔한다든지 또 IaC 보안 같은 것도 자동화 파이프라인 안에 넣으려고 지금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의 PDEP 모습은 이렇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CI부터 security, CD, 그리고 operation까지 각 단계별로 구축을 했고요. GitHub Action도 있고 Jenkins를 통해서 build job도 두었고요. 또 보안 점검을 할 수 있는 job도 별도로 두었습니다. 또 말씀드린 것처럼 K8s API 매니저를 만들어서 여기서 좀 API를 중앙화해서 처리하고 있고요. Ansible을 통해서 VM 배포도 하고 쉽게 장애 처리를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사실 제가 간략하게 그리긴 했지만 저희 플랫폼을 구성하는 서비스들이 더 많이 띄워져 있어요. 특히 observability 같은 경우는 뭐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기능과 설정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metric이나 로그, 뭐 RUM, APM, health check 되게 기능이 다양한데 전 요 다음 세션에 observability 세션이 있는데 거기서 조금 다룰 거라서 저는 좀 간략하게 그렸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거기 가서 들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뭘 할 거냐? 앞으로는 AIOps 영역을 조금 넓혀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보통 AIOps라고 하면은 observability 데이터 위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로그나 아니면 모니터링 데이터를 가지고 이상 징후를 찾아서 분석하는 기능을 생각하는데요. 저희는 조금 더 넓게 생각해서 이제 observability 데이터뿐만 아니라 각 영역의 모든 데이터를 다 합쳐가지고 AIOps를 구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I부터 security, CD, operation 각 스텝에서 발생하는 모든 이벤트에 대한 데이터를 다 모으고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 여기 화면 보시면은 저희가 지금 이 모은 데이터를 가지고 사용자에게 문제를 분석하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어요. 사용자가 뭐 build 오류나 아니면 배포 오류를 확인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플리케이션이 다운됐을 때 그 오류를 분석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더 나아가서 여기뿐만 아니라 이렇게 밑에 영역을 더 구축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그냥 단순히 뭐 밑에 각 단계별로 MCP 서버를 구축하고요. 그 MCP 서버를 AI 에이전트에 연결하고 AI 에이전트는 또 LLM에 연결하는 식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장애가 나면은 AI가 뭐 로그랑 배포 이력 아니면 뭐 설정 변경된 것들을 다 파악해서 원인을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이상하다고 알람을 주는 데서 끝나지 않고 필요하다면 재시작하거나 아니면 scaling 같은 1차 조치는 바로 실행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용자가 뭐 저희 시스템 개발자나 사용자가 일일이 모니터링 화면을 계속 보고 있지 않더라도 AI 에이전트가 데이터를 스스로 분석하고 원인 진단을 내리고 그리고 또 필요하다면 실제 조치까지 자동으로 실행하는 AIOps 체계를 구축하는 것이 저희 앞으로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구축이 완료되면 내년에 또 운영 경험을 발표할 수 있는 기회가 왔었으면 좋겠네요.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저랑 비슷한 상황에 있거나 아니면 비슷한 문제를 겪었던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